오늘 말씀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제도 우리가 아사왕에 대해서 보았고요. 아사왕은 어제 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을 찾았던 왕이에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거기에 순종할까? 힘썼던 왕이죠. 우상을 부수고 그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 율법으로 채워서 선과 정의를 이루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이 아사왕과 유다에게 평안을 주셨어요. 더욱이 엄청난 군대를 거느리고 유다를 위협했던 구스의 침략에도 아사왕을 위시한 유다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친히 하나님께서 구스를 멸하시는 이런 놀라운 일도 경험했습니다. 아사왕이나 유다는 정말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그 힘을 알 수 있고 보았던 거죠. 이처럼 누구보다 선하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아사가 왕이 오른 지 오늘 말씀을 보면 십오 년 되던 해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아사랴를 통해서 이들에게 다시금 말씀하셔요. 나를 찾아라. 이 일을 중단하지 말아라. 이것을 그냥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아사왕은 이전보다 더욱 강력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찾고 개혁을 이루어가는 것이 오늘 말씀의 내용이에요. 하나님, 우리가 머무르지 않고 날마다 말씀으로 새로워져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셔요. 이것을 기대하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마음에 응답할 수 있을까? 정말 우리가 어떻게 새로워질 수 있을까? 말씀을 통해, 오늘 말씀을 통해 살펴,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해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사는 누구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이방신을 섬기는 우상 숭배를 철저하게 배격하고 유다를 개혁하는 일에 힘썼습니다. 이런 그에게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 이 개혁이 계속돼야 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셔요. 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그가 나가서 아사를 맞아 이르되 아사와 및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함께 읽죠. 그 뒤를. 너희가 여호와와 함께하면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하실지라. 너희가 만일 그를 찾으면 그가 너희와 만나게 되시려니와 너희가 만일 그를 버리면 그도 너를 버리시리라. 이게 언약이에요. 이게 약속이에요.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약속이에요. 이제까지 아사와 유다가 잘할 수 있었던 것은 여호와를 찾았기 때문이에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 그 뜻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간절함으로 하나님을 찾았거든요.
전쟁의 승패는 물론 모든 인생은 여호와와 함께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오늘 언약의 말씀에서 얘기하시잖아요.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너희가 나를 찾으면 내가 끝까지 너희와 함께한다. 하지만 너희가 나를 버리면 나도 너를 버릴 것이다. 이것이 언약의 핵심이에요. 혹시 승리에 취해서 평안에 안일해져서 주를 찾고 그와 함께하는 사실, 사는 것이 핵심이라는 이 사실을 잊어버리면 하나님도 우리를 잊겠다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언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이미 이 언약을 하셨어요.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 모든 민족 중에서 너희가 내 소유가 되겠고, 뭐라고 얘기하셔요? 그래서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것이 우리 모든 민족에게, 우리 후손에게까지 믿음의 자녀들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에요. 요지는 뭐예요? 너와 나는 하나님과 나의 자녀 백성의 관계다. 이 백성의 관계가 유지되는 것은 오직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이 약속을 지킬 때 가능하다. 너희가 여기서 떠나면 이 관계도 끝나는 거다라고 얘기하고 계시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영원한 약속 언약입니다. 우리가 그의 말씀에 늘 주목하고 말씀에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늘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우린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뭔가가 되는 것 같은데, 우리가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살만한 것 같은데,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간 이스라엘은 하나님보다 우상을 찾았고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과 율법에 대해서 애정을 상실했어요. 그래서 무너졌죠. 그래서 무너졌죠. 그 결과 하나님께서 주신 평화와 안전도 그들을 떠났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얼마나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는가. 이 약속 안에서 이 언약을 얼마나 잘 날마다 갱신하며 유지하며 살고 있는가. 이것이 우리 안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어때요, 요즘? 늘 살아가는 것이 사실은 그렇잖아요. 우리가 살아왔던 습관대로, 세상의 흐름대로.
그냥 그냥 가잖아요. 더군다나 우리가 너무 쫓기며 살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거듭거듭 생각하기에는 우리는 너무 바쁘게 살아요. 세상은 너무 바쁘게 돌아가요. 이 속에서 과연 우리가 세상의 가치관에 스며들며 아무 문제 없이, 문제의식 없이 살아갈 때 과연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제대로 살 수 있는지, 살고 있는지 돌아봐야 해요. 돌아봐야 해요. 우상 숭배, 우상을 척결하는 거 지금 뭐 눈에 보이는 그냥 단순한 이게 아니라는 거 이제 잘 아시잖아요. 세상은요, 사탄은 정말로 세상과 우리가 하나로 스며들게 하는 것이 요즘 아주 그 방식인 것 같아요. 여기에서 우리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면 그냥 돈과 함께, 세상과 함께 안일함으로 그냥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누구보다 주님을 딱 찾고 그 뜻을 이어가는 아사이기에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 다시금 당신과의 언약 관계를 재정립하시는 겁니다. 이것처럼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우리에게 새롭게 상기시키고 계세요. 너희가 내 뜻을 따라 살아갈 때 너희가 내 자녀가 되고 나의 특별한 소유로 함께한다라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아브라함에게만 하신 약속이 아니고요, 모세에게만 하신 약속이 아니고요, 다윗에게만 하신 약속이 아니에요. 그 약속은 지금도 우리에게 면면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 약속을 붙잡고 살아갈 때 우리가 진짜 백성이 되는 거죠. 껍데기만 교회인 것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너무 잘 아시잖아요. 이게 얼마나 두려운 일이라는 것 요즘 느끼고 계시잖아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힘있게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그래서 과감하고 철저하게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사랴 선지자의 말을 들은 아사의 반응 어땠을까요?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또 말씀하실 때 반응이 어땠을까? 팔 절 첫 문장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팔 절 첫 문장입니다. 아사가 이 말 곧 선지자 오뎃의 예언을 듣고 마음을 강하게 하여. 여기에요. 여기. 아사는 선지자의 말을 듣고 더욱 용기를 냅니다. 우상을 제거하죠.
용기예요, 용기. 그냥 우상을 부순 게 너무 당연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모두가 믿고 있던 근거, 모두가 생각해왔던 가치관을 지금 깨 부수는 거예요. 여기에 어떻게 반발이 없겠어요? 왜 저렇게까지 해? 왜, 왜 사람의 마음을 거슬러? 이런 얘기 안 나왔겠어요? 그런데 철저하게 우상을 제거합니다. 나라 안에 온갖 가증한 물건을 없애고요. 하나님의 제단을 재건하고 언약 갱신을 위해 온 나라의 백성들을 모읍니다. 구절을 보면 개중에는 아사의 지도력에 이끌려서 기쁘게 동참하는 북이스라엘의 백성도 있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하여 드디어 아사왕 제십오 년 셋째 달, 예, 셋째 달에 예루살렘에 모여서요 언약을 갱신해요. 소 칠백 마리, 양 칠천 마리를 잡아서 제사를 지내고 마음과 목숨을 다했다라고 얘기해요. 마음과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기로 맹세합니다. 그런데 아사의 순종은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개혁이 너무나 엄청나고요. 너무나 철저해요. 정말 과감하게 개혁을 일으킵니다. 아사왕은 어머니 마아가가 아사, 아세라 목상을 만들었다는 소식을 들어요. 그래서 그 우상을 찍어서 불태웁니다. 근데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혈연의 정에 매이지 않고요. 태후의 자리까지 폐해버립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한다, 새롭게 선다라고 얘기할 때 우리는 흔히 그냥 내가 기도하고 고백하고 말로 회개하면 끝나는 거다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말 거기에 대한 내 몫을 감당할 수 있어야 돼요. 삭개오가 어떻게 했어요? 회개하면서 내가 탈취한 것의 두 배로, 네 배로 갚겠습니다. 이런 헌신과 내려놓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사의 개혁은 이렇게 했어요. 과감하고 철저하게. 과감하고 철저하게. 대충 없어요. 이걸 보면 정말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돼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라를 세우기 위한 그의 의지를 온 백성 앞에 확고하게 했고요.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금 평안을 주시지요.
개혁? 더욱 거룩한 공동체의 백성이 되는 것은 저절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용기를 내어 시도해야 하고요. 스며들어 있는 방해 요소들을 돌파해야 하고 또 멈추지 않고 진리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개혁이에요. 우리는 개혁교회잖아요. 개신교회는 개혁교회입니다. 근데 개혁이 멈추니까 지금 어때요? 캐톨릭 교회를 보면서 이게 잘못이야, 문제야 라는 것을 철저하게 보고 무릎 꿇고 말씀 앞에 섰던 것이 개혁교회인데, 개혁교회가 개혁을 멈추니까 지금 어떻게 해요? 세상의 조롱거리가 돼요. 교회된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앞에 개혁을 멈추면 우스워지는 거예요. 이 사실을 우리가 정말 뼛속 깊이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실 때 잘했다, 기쁘다, 신난다, 그래 내가 너를 복을 주지 않을 수가 없다 할 만큼 말씀 앞에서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닮아가기를 힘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세워지는 교회가 진짜 교회죠. 교회에 대한 소망은 다른 것에 있지 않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로 서서 이 말씀으로 부흥할 수 있는, 새롭게 되어질 수 있는 이것을 위해 우리가 함께 힘쓰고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아야 합니다. 약속을 붙잡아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잘 가다가도 샛길로 빠져요. 정말 말씀 앞에, 하나님의 약속 앞에 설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면 내가 발가벗겨진 채로 내 죄가 보이고요, 나의 잘못이 보이고, 나의 굳은 가치관이 보이고, 하나하나가 다 보여져야 돼요. 그래서 그 앞에 과감하고 철저하게 순종하고 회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늘 새로워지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오늘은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래요. 정말로 한 성도 한 성도가 교회로 서는 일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일이, 하나님 앞에 개혁되어지는 일이 오히려 기쁨이고 즐거움이 되어서 변화에, 변화의 그 흔적을 이룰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 이제 내일 지민이, 정지민 이제 청년이 아니라 결혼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가정을 세워주십시오. 우리 정지민 자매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